자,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지? 그러면 일단 얘는 어떻게 돼 있냐면 아까도 마찬가지로 얘는 위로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지. 근데 여기가 뭐야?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0이야.
네.
근데 어디까지만 그리는 거야?
2.
2까지만 그리는 거야. 2일 때는 4, 6이니까 여기 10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 2보다 클 때는 직선 하나가 있는데 ax-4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이 일단 어떻게 되냐면 같이 지나면 이렇게 여기를 똑같이 지나고 있으면 여기 절대값 하든 말든 무조건 다 연속되지. 여기 이 부분에서.
네.
어차피 여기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연속될 거니까. 그래서 첫 번째는 뭘 지나야 돼? 2,10을 얘가 지나면 돼. 그러면 2a-4는 10이어야 되니까 2a는 14가 되고 a는 7이 된다는 거야. 이게 첫 번째야. 맞지?
네.
자, 두 번째는 그럼 밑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. 이게 절대값 올린 거. 밑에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여기 2, 마이너스 10에서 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는 거야. 그럼 절대값이니까 얘가 y축 대칭이 올라가야 되지. 그럼 이 마이너스 10이었던 얘가 여기로 이렇게 가겠지. 절대값 하니까 이렇게. 그러면 연속돼 안 돼?
돼요.
그럼 여기 누구지? 2, 마이너스 10이지? 이 직선이 얘를 지나고 있어도 된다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2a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0이겠지. 2a는 마이너스 6, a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. 마이너스 3도 되는 거야. 이거랑 이걸 뭐래? 더하랬으니까 4 이렇게 되겠지. 됐어요?
네.